걷어 올렸습니다. 우중간에 떨어집니다. 독수리의 날개를 단 손아섭이 아무도 가보지 못한 고지를 또 하나 점령하고 있습니다. KBO 최초의 이천육백 안타.
한국 프로야구 역사를 새로 쓴 손아섭의 위대한 여정, 불굴의 의지로 이룬 이천육백 안타 신기록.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에 울려 퍼진 환호성은 단순한 안타 하나에 대한 박수가 아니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삼 일, 이날은 한국 프로야구 KBO리그 역사에 길이 남을 순간이 탄생한 날로 기록될 것이다. 한화이글스의 베테랑 외야수 손아섭이 그 누구도 이루지 못한 통산 이천육백 안타라는 금자탑을 세우며 한국 야구계의 새로운 이정표를 제시했기 때문이다. 팔 회 말 스코어보드에는 한화가 일에서 영으로 앞서고 있다는 숫자가 빛나고 있었다. 선두타자로 타석에 선 손아섭의 눈빛은 평소보다 더욱 날카로웠다. 상대 투수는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선발 투수 미치 화이트. 경험 많은 외국인 투수의 변화구가 홈플레이트를 향해 날아왔지만 손아섭의 배트는 이미 그 궤적을 읽고 있었다. 탁, 방망이와 공이 만나는 순간 볼파크 전체가 숨을 멈췄다. 하얀 공이 우중간을 가르며 외야로 향하는 모습을 바라보는 관중들의 눈에는 감동이 서려 있었다. 이것은 단순한 안타가 아니었다. 십팔 년간 프로 무대를 지켜온 한 선수의 꿈과 열정이 담긴 역사적인 순간이었다. 십팔 년 여정의 결실, 숫자로 말하는 위대함. 손아섭의 이천육백 안타 달성은 그저 하나의 기록갱신이 아니다. 이는 이천칠 년 롯데 자이언츠 유니폼을 처음 입은 이후부터 시작된 긴 여정의 결실이다. 프로 데뷔 당시만 해도 이런 대기록을 예상한 사람은 많지 않았을 것이다. 하지만 손아섭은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왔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그의 일관성이다. 이천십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무려 열네 시즌 연속으로 세 자릿수 안타를 기록했다는 사실은 그의 실력과 프로 정신을 보여주는 명확한 증거다. 프로야구에서 세 자릿수 안타를 기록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부상, 슬럼프, 팀 상황 등 수많은 변수가 존재하는 가운데서도 꾸준함을 유지했다는 것은 그만큼 그의 야구에 대한 열정과 프로의식이 남달랐음을 의미한다. 이천이십사 시즌 엔씨 다이노스에서 뛰었을 때는 부상의 여파로 구십오 안타에 그쳐 아쉬움을 남겼지만 이는 오히려 그가 얼마나 높은 기준을 스스로에게 적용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이기도 하다. 일반적인 선수라면 충분히 만족할 만한 성적임에도 불구하고 손아섭에게는 아쉬운 시즌으로 기억될 만큼 그의 기준은 남달랐다. KBO 리그 안타왕들의 전당, 그 정상에 선 손아섭. 현재 KBO 리그에서 이천오백 안타 클럽의 이름을 올린 선수는 손아섭을 포함해 총 네 명이다.
최형우, 기아 타이거즈, 이천오백육십이 안타, 김현수, 엘지 트윈스, 이천오백구 안타, 그리고 이미 은퇴한 박용택, 이천오백사 안타, 이 그 주인공들이다. 이들 모두 한국 프로야구를 대표하는 거물급 타자들이지만 그 중에서도 손아섭의 이천육백 안타 달성은 단연 돋보이는 기록이다. 최형우는 여전히 현역으로 활약하고 있어 손아섭의 기록에 도전할 가능성이 있지만 나이와 몸 상태 등을 고려했을 때 쉽지 않은 상황이다. 김현수 역시 베테랑의 나이에 접어들어 매 시즌 안타수가 감소하는 추세다. 이런 상황에서 손아섭이 먼저 이천육백 안타 고지에 도달했다는 것은 그만큼 그의 꾸준함과 실력이 뛰어났음을 보여준다. 특히 손아섭의 기록이 더욱 값진 이유는 그가 여러 팀을 거치며 다양한 환경에 적응해야 했다는 점이다. 롯데에서 시작해 엔씨를 거쳐 현재 한화까지 각기 다른 팀 문화와 시스템 속에서도 꾸준한 성과를 내왔다는 것은 진정한 프로의 모습이라 할 수 있다. 시련을 극복한 불굴의 정신력. 손아섭의 커리어를 돌아보면 순탄하기만 했던 것은 아니다. 부상, 팀 이적, 경기력 부진 등 프로 선수라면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시련들을 그도 경험했다. 하지만 그가 진정 위대한 선수인 이유는 이런 어려움 앞에서도 굴복하지 않았다는 점이다. 이천이십사 시즌 엔씨에서의 부상은 특히 그에게 큰 시련이었을 것이다. 십사 년 연속 세 자릿수 안타 행진이 멈춘 순간 많은 사람들이 그의 전성기가 끝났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손아섭은 포기하지 않았다. 재활에 최선을 다했고 새로운 환경인 한화에서 다시 한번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내고 있다. 이천이십오 시즌 중 엔씨에서 한화로 트레이드된 것 역시 그에게는 새로운 도전이었다. 나이가 든 베테랑에게 새로운 팀 적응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하지만 그는 구십일 경기에 출전해 팔십구 개의 안타를 기록하며 여전히 한화의 핵심 전력임을 증명했다. 한화 이글스의 구원투수 역할, 손아섭의 이천육백 안타 달성이 더욱 의미 있는 이유는 이것이 팀의 육 연패 탈출과 맞물려 있다는 점이다. 개인 기록도 중요하지만 결국 야구는 팀 스포츠다. 손아섭의 결정적인 안타가 팀의 승리에 기여했다는 사실은 그가 진정한 팀 플레이어임을 보여준다. 육 연패에 빠져있던 한화 이글스에게 손아섭의 존재는 그 자체로 희망이었다. 젊은 선수들이 부담감에 위축되어 있을 때 베테랑의 침착함과 경험은 팀 전체에 안정감을 준다. 이날 경기에서도 손아섭은 이 번 타자 우익수로 선발 출전해 사 타수 일 안타 일 득점을 기록하며 팀 승리의 핵심 역할을 담당했다. 한국 야구 발전사의 산증인 손아섭의 이천육백 안타는 단순한 개인 기록을 넘어 한국 프로야구 발전사의 한 단면을 보여준다. 그가 프로 데뷔한 이천칠 년과 현재 이천이십오 년을 비교해보면 한국 야구의 수준은 비약적으로 향상되었다. 선수들의 체계적인 트레이닝, 과학적인 분석, 의료진의 전문성 등 모든 면에서 발전을 이뤘다. 이런 환경 변화 속에서도 꾸준히 성과를 내온 손아섭의 존재는 한국 야구의 전통과 현재를 잇는 가교 역할을 하고 있다.
그의 플레이 스타일과 프로 정신은 후배 선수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으며 한국 야구가 지향해야 할 방향을 제시하고 있다. 기술적 완성도와 야구 지능. 손아섭이 이런 대기록을 달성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뛰어난 기술적 완성도가 있다. 그는 단순히 파워만으로 승부하는 타자가 아니다. 상황에 따른 타격 전략, 투수의 구종과 특성 파악, 카운트별 대응 능력 등 야구 지능이 돋보이는 선수다. 특히 이날 팔 회 말 결정적인 안타를 만들어낸 과정을 보면 그의 야구 센스를 엿볼 수 있다. 미치 화이트의 변화구를 공략해 우중간으로 깔끔하게 처리한 것은 오랜 경험에서 나온 침착함이었다. 젊은 선수들이라면 부담감에 위축되어 실수할 수 있는 상황에서도 손아섭은 자신만의 리듬을 유지하며 최고의 결과를 만들어냈다. 리더십과 멘토의 역할. 팀 내에서 손아섭의 역할은 단순히 안타를 치는 것에만 그치지 않는다. 십팔 년간의 프로 경험을 바탕으로 한 그의 조언과 멘토링은 젊은 선수들에게 큰 도움이 되고 있다. 특히 한화로 이적한 후 팀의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하며 어려운 상황에서도 팀원들의 사기를 북돋우고 있다. 베테랑 선수가 가져야 할 덕목 중 하나는 경험의 전수다. 손아섭은 이 부분에서도 모범을 보이고 있다. 훈련 과정에서의 세심한 조언, 경기 중 상황 판단에 대한 가이드, 그리고 무엇보다 프로 선수로서의 마음가짐에 대한 교육까지 그의 영향력은 팀 전체에 미치고 있다. 팬들과의 특별한 유대감. 손아섭의 이천육백 안타 달성에는 오랜 기간 그를 응원해온 팬들의 사랑도 큰 몫을 했다. 롯데 시절부터 그를 지켜봐온 팬들, 엔씨에서 만난 새로운 팬들, 그리고 현재 한화에서 그를 응원하는 팬들까지 손아섭은 어느 팀에서든 사랑받는 선수였다. 이는 그의 인품과 경기에 임하는 자세 때문이다. 화려한 퍼포먼스나 과장된 세리머니보다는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다하는 모습, 어려운 상황에서도 최선을 다하는 프로정신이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이날 볼파크에서 울려 퍼진 박수와 환호는 단순히 기록에 대한 축하가 아니라 오랜 기간 최선을 다해온 한 선수에 대한 존경의 표현이었다.